드디어 둘째도 지금 나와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둘이 저렇게 사이좋게 먹으니까 좋네. 유일하게 어미 새끼 중에서 여섯 마리 중에서 두 마리만 살아남고 지금 저렇게 잘 크고 있어요. 아휴, 요즘 어미가 안 보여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저 두 마리가 남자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도 둘째보다는 첫째가 조금 더 실하죠. 근데 둘째는 좀 겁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영상을 가까이 찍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집으로 가는 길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밥그릇을 준비를 못하고 지금 저렇게 비닐에 지금 저렇게 먹게끔 지금 했어요. 아기들 많이 먹어. 응? 내가 집에 가갖고 지금 닭가슴살 삶아갖고 지금 줄이 줘야 되는데, 아휴, 얘네들부터 먼저 챙긴다고. 먹어, 먹어, 먹어. 아유, 귀여워라. 역시 애기들은 귀여워요. <laughs> 음, 그래도 첫째가 조금 낯을 안 가리니까 좀 다행이네. 아, 귀여워. 먹어, 먹어. 아기들 먹어. 아, 귀여워라. 근데 얘네들은 사료를 좀 잘 안 먹더라고요. 아휴, 지금 제가 집에 지금 키튼 사료는 너무 비싸서 안 되고, 캐치랑도 지금 제가 좀 구입을 못했어요. 제가 내일 구입을 해가지고 아휴, 캐치랑 줘야지. 다른 거 주니까 애들이 안 먹네, 사료를. 특히 얘 꼬맹이들은 더 사료를 더 안 먹는데 <laughs> 사료 놔두면 그래도 다른 애들이 캔도 먹고 나중에 캔 다 먹고 나면 사료도 먹고 하는데 얘네들은 사료 진짜 잘 안 먹더라고요. 내가 좀 습관을 잘못 들였어요. <laughs> 애들 어리다고 좀 캔을 좀 많이 먹였더만 애들이 아, 사료를 잘 안 먹네. 그래도 키트는 주니까 잘 먹더라고요. 맛있어서 그런가. 당연히 비싸고. 아유, 잘 먹는다 아기들. 아유, 귀여워라. 얘네들 잘 먹어서 좋다. 아프지 말고. 둘째야, 너가 형 잘 따라다니라. 응? 알았지? 사고 없이. 응? 나는 항상 너희들이 사고 없이 잘 다녔으면 좋겠다. 내일 내가 와서 또 줄게. 응? 알았지? 아기들?